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잠을 좀 잘못 잔 바람에 목이 되게 안 좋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다들 월요일병 잘 이겨내시고요. 오늘 빌드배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그럼 빌드배틀 첫 번째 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잘 때는 창문을 열어놓고 주무시지 마세요. 저처럼 이렇게 목이 훅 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목이 아파 죽겠어요. 아, 진짜 목이 너무 아픕니다. 일단은 피시 물고기라는 주제를 안 해봤기 때문에 일단은 피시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저는 일단은 이거를 만들어 볼게요. 뭐를 만들 거냐면 제가 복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laughs> 복어가 또 귀여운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복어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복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니, 원래는 제가 창문을 열고 자도 이불은 꼭 덮거든요? 근데 오늘 이불을 꼭 덮고 잤는데도 이렇게 목이 훅 가버려가지고 지금 되게 힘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꼭 창문 아무리 약간 자기가 더위를 잘 탄다 그러더라도 꼭 그래도 창문은 닫고 이불은 걷어차시더라도 꼭 창문은 닫고 주무세요. 지금 목이 되게 아파요, 여러분들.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자, 일단 저는 귀여운 한번 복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복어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이게 복어가 되게 잘못 먹으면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잘만 독을 잘 제거하고 먹기만 하면은 되게 맛있다네요. 되게 맛있다고 들었어요. 일단은 자, 이렇게 하고 해주고, 약간 위쪽은 색깔이 다르잖아요, 밑에랑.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약간은 좀 작은 것 같은데 위쪽 색깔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줄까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이것도 모양을 다듬어 줘야 되는데 한번 기다려 보이소. 한번 다듬어 볼게요. 이거 약을 먹어야 되나? 여러분들 너무 목이 아픕니다 지금. 목이 너무 아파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또 찍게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주고, 모양을 다듬어주고요. 그 다음 여기 위쪽도 추가해서 다듬어 줘야겠죠. 위쪽은 일단은 여기를 마저 다듬어주고, 약간 색깔이 다르니까 약간 헷갈리네요. 약간은 헷갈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다듬어주고 똑같이 다듬어주고요. 한 칸씩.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약간 뭐라 하지? 이거를 뭐라 하지? 이거를 뭐라 했더라? 아가미? 아가미라고 해야 되나요? 아가미? 아무튼 그거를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아가미라고 해야 되나? 여기를 이제 갈색으로 채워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도 똑같이 갈색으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다음 약간 귀엽게 한번 해볼까요? 귀엽게 분홍색으로다가 홍조를 이렇게 해주고 눈도 만들어주죠. 제 특허 눈, 자주 쓰는 눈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약간 이제 가시가 돋쳐 있죠? 가시 이렇게 복어가 약간 가시가 돋쳐 있으니까 가시까지만 표현해 주도록 합시다. 아, 이거 입까지 만들어주고 싶은데, 아, 이거 입을 오케이, 저는 일단 복어, 귀여운 복어 완성했습니다. 오케이. 과연, 이 복어가 먹힐까요? 아, 복어를 처음 만들어 보긴 했는데, 자, 일단 요거는 뭘 잘 표현한 건지 몰라서 이거 나 오케이 드릴게요. 이게 뭘 표현한 거지? 아, 이거 마크 속 물고기를 표현한 것 같은데, 좀, 오, 이거 약간 상어인가요? 이거 괜찮은데요? 아, 근데 눈을 그걸로 하지 말고, 아, 그냥 이거 네모난 블록으로 할걸, 머리 블록으로 할걸. 네, 일단 저는 복어 이렇게 했고요.
와, 잠깐만. 와, 레전더리라고 이게? 아, 잠깐만. 아, 자꾸 예상치도 못한 거에서 레전더리 받는다니까? 아, <laughs> 와, 이것도 잘했네요, 되게. 좋네. Good. 와, 잠깐만. 잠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승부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잠깐만, 이거 뭐죠? 이거 여러분들? 한 판에 레전더리 두 번이 뜨기가 쉽지 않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승부를 예측하기 힘듭니다, 이거. 자, 일단 요거는 오케이 드리고요. 아, 푹 주고요, 푹. 와, 잠깐만. 한 판 레전더리 두 번? 이거 망둥어인가 보네요. 망둥어? 이거 괜찮은데? 나름 신선한 물고기 주제라서. 오! 이거는 청새치인가 약간 돛새치 이런 종류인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이것도? 좋은데? <coughs> 자, 이것도 나름 표현한 것 같아서 오케이 굿 드릴게요. 와, 잠깐, 이거 누가 1등이 될까? 이거 잠깐만. 와, 이거 누가 1등이 될까? 이것도 그 마크 아이템 중에 물고기 아이템 중 하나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 사람도 복어를 만들었네. 아, 근데 퀄리티가 약간 제가 더 좋지 않나 싶네요. 아, 나이스! 와, 아, 잠깐, 나 목 아픈데. 아, 잠깐, 와, 134점. 아, 좋아요. 와, 와, 이걸로 이렇게 레전드를 받는다고? GG. 자, 그럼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목 막 쓰면 내일 녹화 못하는데, 아, 이거 어쩌지? 자, 일단 두 번째 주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좀비, 햄버거. 자, 뭐가, 제가 보기에는 햄버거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캔들이 또 나왔네요. 아, 얘들 나한테 캔들 안 될 텐데. 아, 일단은 뭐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한테 감히 캔들을 덤빈다고? 부들부들. 자, 일단은 이번엔 좀 뭐라 해야 될까? 이번에 약간 디자인이 약간 독특한 그런 한번 캔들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양초 자체는 특별한, 아니, 평범한데 그 양초를 받쳐주는 그런 좀 특별한 디자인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저 완전 캔들 무패 신화거든요. 저 지금 완전 지금 캔들은 져본 적이 없어요, 제가. 아, 이 녀석들 캔들로 나한테 덤비면 안 될 텐데. 여기가 5칸이니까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다음 밑에는 일단은 회색으로 고정을 시켜주고, 여기 위에다 이제 또 받침대로 또 하나 만들어주는 거죠. 이거 완전 기발한 생각 아닙니까? 자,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주고 위를 또 쌓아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것도 왠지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이제 내가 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캔들 나올 때마다 꼭 이겨보는 걸로 하도록 하죠. <laughs> 캔들 나올 때마다 오케이, 꼭 이겨보는 걸로 하죠. 캔들 디자인이 되게 많으니까 계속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덮어주고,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캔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근데 아마 이게 더 낫겠죠? 석영 블록에. 오케이, 이런 식으로다가 약간 두꺼운, 이번에는 두꺼운 양초를, 내 방에다도 그 향초 있잖아요. 향초도 한번 펴놔야 되는데. 자, 여기도 약간 더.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높이 왠지 안 맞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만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어떻게 하고, 아직 2분이나 남았네. 그 다음 이제 울타리로 양초 심지를 펴주도록 하고요. 이거 왠지 높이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불안하냐 이거? 자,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이제 불을 표현해 주도록 합시다. 제발. 여기가 마지막이네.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좀 여기까지 다 만들어 다 했으면 됐는데. 너무 아쉽다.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은 좀 더 입체감을 줄까요? 양쪽에다가. 아직 시간이 좀 남으니까 이제 더 입체감을 주도록 합시다.
과연 제가 양초를 주제로 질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이기는 사람이 있을 것인가? 약간 흐르는 표현도 해줄까요 말까요? 아, 고민되네. 오케이, 저는 일단은 완성을 했습니다. 양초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일단 완성 했습니다. 양초 되게 디자인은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작품 해보도록 하죠. 어허, 오, 사람 머리 되게 기발하다. 오케이, good. 기발하네요. 좋네요, 좋네요. 오케이. 자, 이거는 약간 양초라 보기 힘들고 약간 케이크 같은데, 케이크. 자, <clears throat> 오케이를 드리고요. 자, 이것도 약간 양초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죠. 이것도 오케이를 드릴게요. 자, 다음 작품. 이게 뭐죠? 아, 물음표네, 물음표. 이해를 못한 건가? 오케이. <laughs> 자, 이것도 약간 양초긴 양초인데 표현이 좀 아쉬움으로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네, 이것도 좀 아쉬움으로 이것도 오케이를 드릴게요. 이번에 약간 첫 번째로 나왔던 분이 약간 기발해서 그분이 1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만 하면. 네, 이것도 오케이 드리고요. 제게 나왔네요. 자, 과연 일단 레전더리 블록은 봤어요. 오, 잠깐. 오, 되게 반응이 괜찮아요? 반응이 되게 괜찮아요. 과연 2연승 가나요, 오늘? 2연승 가나요, 가나요? 오, 잠깐, 이것도 되게 잘했는데? 아, 이번엔 실업자가 좀 많아서 이거 좀 3점 차. 아, 3점 차 너무 아까워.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마지막 판에 좀 3점 차로 아쉽게 2연승을 놓치고 말았네요. 여러분들 다들 이번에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저처럼 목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다들 몸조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다음에 봐요. 뿅.